자, 비도 오고 그래서 잠깐 나왔습니다. 오늘 들메나무 순 좀, 이렇게 들메나무 순들이 있어요. 이 들메나무 순을 갖다가요, 데쳐서 묵나물 좀 만들려고 합니다. 딱 적당한 아이들이 저렇게 있습니다. 자, 이리 지금 가져다가요, 묵나물 만들기 딱 좋고, 위에 순들은요 갖다 장을 찍어 먹기 좋습니다. 이거는 많이 웃자랐죠? 딱 좋습니다. 지금 이런 아이는 들메순, 이런 나무는요, 여기를 딱 꺾으면요 됩니다. 아, 이거 연애 한번 소리 들어보실래요? 쓰다. 쓰면서 고소하면서 그래요. 먹기 딱 좋아요. 데쳐서 초고추장 찍어 먹기도. 딱 좋은 들매들 보십시오. 이렇게 들매나물들이 순들이 들미순들이 올라와서 딱 좋고요. 먹을 거 조금 할게요. 몸이 다 젖었어요 지금. 자, 이렇게 오늘 침엽수밭에 와서요, 들매나무를 한번 해가지고 가는 중입니다. 묵나물 만들 거하고 집에서 조금 먹을 거 한 가방 해가지고 지금 가는 중이고요. 아, 새소리가 정말 좋습니다. 이 물이 툭툭 떨어져 가지고요, 촬영을 할 수가 없었어요. 핸드폰이 젖으니까 <coughs> 플레이가 눌러지질 않더라고요. 상쾌하고 비가 와가지고요, 좋아요. 촉촉히 젖은 이 잎을 보세요. 새순이 올라오고요. 하얗게 꼭 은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아요. 그치요? 얼마나 이쁠까요? 이게 다름나무의 새순입니다. 다름나무고요. 아, 예뻐요. 다름나무가요. 천사의 날개 같아요. 새소리 들리고. 자, 지금 산을 내려가는 중이고요. 아, 이 숲길 정말 좋아요. 숲길이 너무 좋고, 오래전 숲길이고요.
아이고, 이 녀석들. 무단 개구리들 보세요. 무단 개구리들이 이렇게 있네요. <laughs> 이 녀석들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어이구, 요 무단 개구리는 짝짓기를 하고 있어요. <laughs> 아유, 예뻐라. 뭘 그렇게 봐, 이놈아. <laughs> 자, 집에 와서 이렇게 들메나무 순을 갖다가요, 이렇게 다 데쳐놨습니다. 데쳐놓고요, 이제 한 30분 정도 이렇게 놔뒀더니 물이 우러났어요. 이렇게요. 이제 물기를 꼭 짜서요, 건조를 해야지요. 아주 아삭아삭 부드러운 들메순입니다. 이렇게 놓고요, 묵나물로 만들어 놓고 먹으면요 참 맛있어요. 이게 지금 들메나무 순 말린 거고요. 요래요. 요렇게 작아져 버려요. 저 커다란 것들이요. 이거 겨우내 먹고요. 요만큼 남았어요. 요만큼 남고, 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 하나, 두 개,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네 트레이 하고 있습니다. 이걸 말리면요, 얼마 안 돼요. 말리면 그래도 양이. 자, 오늘 들메나무를 조금 이렇게 데쳤습니다. 짭짤한 게 좀 물에다가 30분 정도 우려서 이렇게 먹는 겁니다. 짭짤한 게 맛있어요. 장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.